오늘은 선물 받아서 너무너무 잘 메고 있는 데일리백 하나를 리뷰해볼 거예요. 최근에 아주 핫한 브랜드거든요. 짜잔! 기마구아스입니다. 프랑카 레더 숄더백. 너무 예쁘죠? 지금까지 제가 몇 번 착용을 해봤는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게 그냥 추리닝처럼 아방방한 옷에도 너무 힙하게 잘 어울리고 차려입은 옷에도 포인트 되고 너무 예뻐요. 이거는 카멜 색상입니다. 이름은 카멜인데 옐로우 버터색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이렇게 예쁜 노란빛이 도는 버터 색상이에요. 원래 같았으면 저는 브라운을 좋아하기 때문에 브라운을 선택을 했겠지만 뭔가 이 가방은 버터색이 너무 예쁜 거예요. 또 브라운 옷이 많으니까 브라운 옷에도 이 색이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 색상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스터드 장식이 되게 트렌디해 보이더라고요. 그 로제의 아파트 뮤비도 보면은 로제가 스터드 장식 옷도 엄청 많이 입고 있잖아요. 이렇게 테두리 따라서 스터드가 쫘라라라락 예쁘게 둘러져 있습니다. 이게 사이즈가 두 개인 것 같던데 제 거는 미디움 사이즈, 요거보다 작은 미니백도 있어요. 짜잔! 헉, 너무 예뻐! 재질은 100% 가죽이라 엄청 야들야들 부드럽고 그래가지고 안에 물건을 좀 많이 넣어서 좀 처지게 만들면 더 예쁘더라고요. 이거 가을에 그냥 툭 매주면 완전 핫걸되는 거잖아. 진짜 어떤 코디에도 휘뚜루마뚜루 엄청 잘 어울려요. 그리고 이게 가죽이 얇아가지고 공간도 생각보다 넓게 잘 빠졌거든요. 이렇게 좀 많이 넣어가지고 얘가 이렇게 무거워야지 여기가 이렇게 처지면서 딱 이렇게 붙어주거든요. 넓게 감싸주거든요. 헉, 이게 너무 예뻐. 스터드 라인이. 이렇게 많이 넣으면은 이렇게 됩니다. 가방 안에 이렇게 작은 주머니 하나가 있어요. 여기에 그냥 뭐 작은 틴트 같은 거 이렇게 넣어도 되고 이게 생각보다 진짜 많이 들어가서 활용도도 좋고 그냥 너무 예뻐. 근데 제가 몇 번 착용을 했다고 했잖아요. 스웨이드 자켓에다가 이렇게 어깨에 메고 다녔는데 이제 색이 이염된 거예요. 사고 나서 처음 메고 나간 건데 그래서 다행히 주황색이라서 같은 계열이니까 티는 잘 안 나는데 진짜 검정색이나 파란색 이런 거였어 봐요. 나 진짜 울었어. 여기 보면은 막 이렇게 테두리 주황 색깔이 너무 속상해가지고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이 염료 제거제를 샀거든요. 가죽 이염됐을 때 지워줄 수 있는. 아, 이게 염료 제거제라서 설마 했는데 이 가방의 색깔까지 지워버렸어. 아, 진짜 속상해. 이 주황색 부분도 지워지고 그냥 이 전 가방 자체의 이 색깔이 지워졌어요. 어울리는 색으로 이염된 거니까 그냥 멜게요. 아, 나 돈 날렸어. 2만 얼마 주고 샀는데. 이거 그냥 가방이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일부러 캐주얼한 옷들 위주로 코디를 해서 가방을 매봤거든요. 근데 진짜 어디든 다 어울리지 않아요? 명품백 하나 살 가격으로 이 기마구아스 프랑카백을 두 개를 사세요. 진짜 저는 다른 색깔도 사고 싶을 정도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제가 선물 받은 이 존예탱 가방 리뷰해봤고요. 이 영상 보고 이거 사는 사람 있었으면 좋겠다, 진짜로. 진짜 후회 안 할 텐데. 제발 사세요, 여러분.